충남대학교 정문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공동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제가 다녔던 대학교가 여기 충남대학교예요.
이어서 백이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와, 소방차들이 엄청 많이 출동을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좌회전해야 돼요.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데가 동해원이라고 공주에서 암, 엄청나게 유명한 집이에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동해원은 일반 그 짬뽕이 구천 원이고요.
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는 에, 팔천 원입니다. <laughs> 올랐나? 가격이 팔천 원일 거예요. 천 원이 쌉니다. 제가 본점 가서 먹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서 그래서 여기 궁동 직영점에 와서 먹을 예정이고요. 요즘 보행자들은 빨간불이어도 그냥 막 건너가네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오 미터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.
무섭습니다. 무서워요. 아,
경유지 부근입니다.
음. 어마무시하군요. 와, 자리가 하나 남아있네요. 이렇게. 어. 그래서 주차를 아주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. <laughs> 동해원에 도착했어요. 예. 짬뽕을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.